셀카로 배우분들 감독님께서 또 정성껏 인사를 해주셨고요.
또 올려.
자, 그럼 이제 올려주세요. 예, 셀카 다 찍, 예, 완료를 누르시고 확인.
완료 눌러야 돼.
아, 다시 시도를 누르셨네요.
어.
예.
태구가 그 쓰리지 폰에서 이 스마트폰으로 넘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진짜요?
예, 정말로.
아.
그래가지고 지금 사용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런데 그거 그렇게 눌러야 돼.
백,
백만 엘비스 출동한다.
하,
하루 만에 백만 관객 돌파. 김사련 화이팅이라고.
파,
어, 파란 하늘 아래
소,
소중한 시간을 안시성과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사,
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
물.
모르겠네요.
뭐라고 하셨어요? 아, 모르겠다고?
모르겠다고요. 아, 물고기?
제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사랑하는 여기 와주신 모든 여러분.
물.
물고기?
이거 난리 났잖아요, 지금. 그걸 시작으로 해서 혜빈님은 사, 사람들아 물, 물레방아를 돌려라. 지금 양!
양갈비,
양갈비, 만!
만석 닭갈비?
<laughs> 만석 닭강정.
다, 닭강정, 예, 예.
네. 충!
닭강정? 춘천 막국수.
진짜. 좋습니다.
어, 그냥 다 죽여야겠다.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엄태구님, 진짜 제발 노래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요. 라고. 네. <laughs>
가을이 오면
아, 자, 남주혁 씨, 엄태구 씨, 네. 남주혁, 어, 네.
그리워.
안시성의 개봉일은?
추석을 올려주신 분, 가을이 오면 노래를 또 올려주신 분들 계시고요. 네.
가을이 오면 네.
네. 어? 개봉일이 송중기 생일이라고? 아, 송중기 씨 생일이 정말 구월 십구일인가요?
거꾸로 해도 구월 십구일.
쫙 올려주고 계시는데, 어유, 박성웅이라고 또 해주셨고, 박세민이라고 올려주신 분도 계시네요. 네, 급하셨나봐요. 네, 박세민, 네, 당나귀 하신 분도 계시고요. 네.
그 뜨거운, 뜨거운 기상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가오는 한가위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인사를 못 드릴 것 같아서 미리 인사를 드립니다. 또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네. 또 인사를 못 드릴 것 같아서 먼저 인사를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laughs>
그리고 재미있게 보셨으면 재미있게 봤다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혹시나 약간 재미가 없으셨으면 그냥 가만히 계셔주세요.
구월 십구일에 개봉하니까 극장으로 찾아오셔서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News-ade.